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3장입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누가복음 3장인데 3장 중에서도 1절부터 20절까지만 읽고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3장 1절부터 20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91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누어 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또 그 밖에 여러 가지로 권하여 백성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였으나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은 본문은 누가복음 3장입니다. 12월을 성탄이라는 주제로 보내면서 성탄이 갖는 의미에 대해서 더욱 집중하여서 성탄 기사의 내용들을 살펴볼 뿐만 아니라 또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하여서 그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고백하고 있는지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탄생의 의미를 더욱더 깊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태어나서 그의 앞길을 예비하고 준비한 세례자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지를 통하여서 우리가 교훈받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누가복음 3장 1절과 2절에서는 세례자 요한이 활동하던 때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보시면 1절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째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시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2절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1절에 보면 왕들이 많이 나옵니다. 왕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가라고 할 때 그때 당시에 유대 지방을 또 다스리던 그 상황을 좀 알아야 되는데 어떻게 되어 있는가 생각해 보시면 로마의 황제가 있는 것이고 로마의 황제가 로마뿐만 아니라 그 지방 일대를 다 다스릴 수가 없기 때문에 로마에서 파송한 총독이 있는 것이고 총독이 그럼 또 다 다스릴 수 있는가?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지역 일대를 더 잘 알고 있는 그 지역 출신의 왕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가 있는 것이고 황제가 파송한 총독이 있는 것이고 총독 아래에 또 분봉왕이 있는 것입니다. 그 지역을 다스릴 왕들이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헤롯왕, 우리가 익숙한 예수님이 태어날 때 그 유대 지역을 다스렸던 헤롯왕은 무엇이냐라고 할 때 그 지역 출신의 왕을 세운 것이고 분봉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형이나 이런 것을 처리할 때는 총독의 허락이 있어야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의 황제와 총독과 분봉왕이 있는 그런 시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인데 구체적으로 어느 왕 또 어느 총독 또 어느 황제 때 세례 요한이 나왔는지 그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자세히 밝히고 있는가라고 할 때 우리 누가복음의 특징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본 것 같이 누가복음은 전혀 이 예수와 복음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에게 쓴 편지가 아니라 첫 번째 독자였던 데오빌로 각하에게 쓴 편지인데 그 데오빌로 각하는 예수와 그 예수님과 복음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일을 각하에게 더욱더 자세하고 또 확실히 알게 하여서 그 예수에 대한 그 내용들을 더욱더 확고히 알고자 쓴 책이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시대에 누가 어떻게 했다라는 것들을 밝히고 또 자세하게 쓴 것이 누가복음이기 때문에 누가 기자는 그 시대를 정확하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황제, 어느 총독, 어느 왕 때 누가 제사장일 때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확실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례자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하나님 말씀이 임하여서 이런 일들을 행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세례자 요한은 무엇을 했는가? 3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3절 보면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였다 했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 임하여서 요단강 그 부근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 그냥 스스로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서 그 일들을 감당했는데 그 일들을 감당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해서 행하기도 했지만 그 모든 일들이 구약 성경에 예언되었던 내용들을 감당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4절에 보시면 이렇게 회개의 세례를 전파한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이사야서 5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 이사야 40장 3절부터 5절까지의 내용을 근거로 해서 세례자 요한이 그 일들을 감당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4절 보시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구약 성경의 내용들을 직접적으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야 40장 3절부터 5절까지 내용인데 그대로 이렇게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보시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사야 선지자가 앞으로 있을 일을 예언했다. 그 어떤 일이었는가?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있을 것인데 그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가 무엇을 하는 것인가? 실제 메시아 주가 오실 것을 예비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광야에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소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미리 예언하였다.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세례자 요한이다. 세례자 요한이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자기의 생각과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약의 예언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고, 그것도 하나님께서 말씀 임하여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가? 주님께서 오시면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를 또 이렇게 예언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 6절 보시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인데 주님께서 오시면 어떤 일들이 있는가? 5절 6절 보시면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시면 실제 땅이 변화된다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굴곡진 것, 허물어진 것, 그 죄악으로 물들어진 것들이 온전케 되는 온전한 통치와 참된 구원이 있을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사야의 예언들을 이사야의 예언이 메시아가 오심으로 말미암아 참된 평화와 또 참된 통치가 있게 될 것을, 또 참된 구원이 있게 될 것을 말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예비하는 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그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에 대해서 더 구체적이고 또 바른 지식을 데오빌로 각하에게 또 이 글을 읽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세례자 요한은 과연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적으로 무엇이라 표현하는가? 그 내용이 조금 건너뛰어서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15절부터 보시면 그 세례자 요한이 요단 강가에서 회개의 세례를 회개를 선포하고 세례를 주는 일도 있었는데, 그가 회개를 계속적으로 선포하니까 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이냐? 저 사람이 계속적으로 회개하라고 하고 천국에 가까웠다라고 말하니까 저 사람이 구약 성경에 예언됐던 메시아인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자 요한은 자신의 한계를 분명하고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하는 것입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 쭉 보시면, 15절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혹 그리스도신가 심중에 생각하니, 회개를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니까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가? 구약 성경에 예언된 그리스도인가? 이렇게 마음속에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례자 요한은 그것에 대해서 이렇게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16절 보시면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아, 나에게 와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세례를, 물세례를 받는 것을 통해서 아, 저 사람이 그리스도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 나는 단순히 물로 세례를 베푸는 그런 모습이지만 이 뒤에 오는 참된 능력이 많으신 이는 정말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그 많은 능력이 있고 참된 회개를 통해서 세례를 베푸시는 그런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나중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표현하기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라고 하면서 종같이 여기지도 못하는, 종들이 하는 신발끈을 묶는 그 일도 감당할 수가 없는 정말 낮은 자이고 그분은 아주 높은 자이다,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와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와서 할 일을 무엇이라 표현하고 있는가? 첫 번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나는 단순히 물 세례를 통해서 너희들이 회개했다라는 것들을 안심시키고 또 인정하는 그 정도의 행위를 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께서는 참된 불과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죄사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치는 그런 일들을 행하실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인데 그 심판을 행하시는 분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에 읽었던 것처럼 손에 키를 들고 자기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불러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울 것이다. 최후 심판을 통해서 택하신 백성과 그렇지 않은 자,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여서 심판하실 분이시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세례자 요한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통해서 세례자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예표하고 증거하고 또 하나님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잘 증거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례자 요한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참된 불과 성령의 세례를 베푸시는 분과 최후의 심판을 행하시는 분으로 잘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잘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고, 한 가지 더 우리가 생각하고자 하는 것은 7절부터 14절까지 어떤 이야기가 나오느냐. 세례를 베풀면서 세례자 요한이 그 많은 무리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이야기를 통해서 도전받을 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내용을 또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었는가? 7절부터 좀 내용을 보시면 많은 무리들이 세례자 요한에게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그 세례자 요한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세례를 받으려고 하면 당연히 어때야 됩니까? 당연히 즐거워하고 많은 사람들이 왔으니까 더 감사하며 회개의 세례를 베풀어야 되는데 그렇게 즐거워하면서 세례를 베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꾸중하는 모습들이 보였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그 사람들이 모인 사람들을 책망하고 꾸중했는가? 그것을 통해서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7절 보시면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나온 무리에게 이르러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랬습니다. 세례를 받으러 왔으면 당연히 회개의 세례를 베풀면 되는데 꾸짖는 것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이렇게 말하는, 왜 장차 올 그 진노를 피하려고 회개를 받으러 오느냐라고 꾸짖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덧붙이느냐? 8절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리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하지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다, 이렇게 혈육적으로 유대인이다, 그러니까 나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돌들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능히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떤 사람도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냥 혈육적으로 유대인이니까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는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것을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거기에 모인 다양한 사람들이 물을 때 회개에 합당한 삶의 모습들이 어떠한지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0절에서 보시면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되어 있는데, 이 내용은 마태복음과 함께 연관하여서 살펴보면 마태복음 3장 7절에 보면 이 무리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두개인이 이렇게 물었는데 어떻게 대답하였는가? 11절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다 하라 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또 12절에서 보시면 세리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세리들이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이렇게 물었을 때 세례자 요한은 13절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이렇게 말하게 되고, 또 14절에 보면 군인들이 와서 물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무엇을 하리까 하고 물었을 때 또 세례자 요한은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 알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각 무리들에게 어떤 것이 회개에 합당한 삶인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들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세례를 받으러 나오는 행위 아주 중요한 행위입니다. 자신이 회개를 했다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시인하는 것이 세례 행위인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할 때 실제적으로 변화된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우리의 모습과 비교해서 생각해 볼 때 무엇을 생각할 수 있느냐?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주일 때마다 또는 수요일, 금요일 새벽에 나와서 종교적인 행위를 하는 것, 또 어떤 일 때마다 기도를 하는 것, 아주 종교적인 행위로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종교적인 행위 자체가 구원을 받는데 그것이 수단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세례자 요한은 정말 너희가 회개하였다고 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심판주요 또 거듭나게 하는 구세주로 믿었다고 하면 그것에 변화된 삶을, 실제 삶을 보여라 라는 것입니다. 종교적 행위 물론 중요하나 그거 종교적인 행위를 했다고 구원받는 것 아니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어 거듭남을 얻었기 때문에 그것에 기뻐하는 삶이 온 삶에 퍼져 드러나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그들이 아, 나는 세례를 받으니까 구원받는다, 이거 아니다. 그것이 아니고 네가 정말 세례를 받으려고 하면 실제 변화됐다는 것을, 예수님을 구주로 믿었다는 것을, 그리고 새 생명을 얻었다는 것을, 거듭났다는 것을 증명해 보아라. 실제 삶으로 드러나 보아라. 회개 받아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회개를 참대로 했기 때문에 실제 삶에서 남을 도와주고 또 겁탈하지 않고 또 고발하지 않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 알고 또 부과된 것을 외에는 거둘지 않고 그런 삶을 통하여서 너의 구원받은 삶을 증명해라. 그렇다고 하면 그 변화된 모습을 통하여서 이 사람이 정말 회개하였구나, 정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구나. 이 땅의 삶의 전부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의 삶을 고백하고 있구나. 참된 심판을 두려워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알곡으로 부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때문에 실제 삶에서 변화된 모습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드러나기 때문에 그 드러난 삶을 통하여서 아, 이 사람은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였구나, 참된 회개를 얻었구나, 참된 하나님의 자녀이구나라는 것들을 일러주기 위해서 세례를 베푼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도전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내 죄악을 씻어준 분으로 생각하시고 믿고 또 하나님께서 최후의 심판 때 나를 알곡으로 부르셔서 구원으로 이끄신다고 하면 그 놀라운 은혜, 세상에서 어떤 것보다 큰 은혜를 받은 줄 알아 실제 삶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드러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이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지 어떤 종교적인 행위, 세례를 받는 행위, 성찬을 하는 행위, 종교적 신앙, 예배를 하는 행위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실제 삶으로 함께 이어지는 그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는 것들을 강조하는 그런 우리 말씀을 잘 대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사역들을 잘 감당하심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입었고 또 하나님의 자녀라는 일컬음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자녀의 천국 백성이라는 큰 은혜를 입은 줄 알아 우리의 실제 삶에서 회개에 합당한 또 은혜를 받은 자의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주님의 백성다운 삶의 모습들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례자 요한의 증거를 통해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또 깨닫고 또 회개에 따른 실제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한 자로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하여 더욱더 감사 찬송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로서 참된 회개와 그에 합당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기입니다. 은혜 가운데 한 해를 보내게 해주심에 대하여 더욱더 감사 찬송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내년에는 섬김과 봉사를 통해 개인과 교회 모든 성도들이 신앙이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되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잘 세워나갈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내 육체의 질병과 연약함으로 병원의 도움을 받는 여러 손길들이 있사오니 주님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잘 치유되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학업을 위해 또한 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로 인하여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바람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우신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주간의 삶을 올려드리며 각자 각자 주님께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